자, 다시 돌아왔습니다. 어, 부동산계획론 삼 주차 두 번째 시간입니다. 첫 번째 시간에는 이제 뭐 이 주차 강의 내용을 갖다 복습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계획 이론에 대해서 잠깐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계획 이론은 어떤 의미를 갖는지, 그리고 계획 이론을 또 이제 실체적 이론, 절차적 이론 두 가지로 이제 구분을 해가지고 한번 살펴봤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 이제 그 바클레이 허드슨이라고 하는 학자가 천구백칠십구 년에 제시한 계획 이론의 분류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바클레이 허드슨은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에 다양한 도시계획 어, 어떤 접근 방법이 제시가 되었는데요. 이런 것들을 이제 종합해가지고 크게 다섯 가지 계획 이론으로 분류를 했습니다. 그래서 종합적 계획, 어, 점진적 계획, 교류적 계획, 옹호적 계획, 급진적 계획 이렇게 다섯 가지로 구분을 했는데요. 그 각각의 내용들에 대해서 강의안을 보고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강의안 그 십구 쪽서부터 이제 시작을 하고요. <clears throat> 자, 먼저 이제 종합적 계획입니다. 그래서 종합적 계획은 어, synoptic planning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어, 그 내용 또는 정의를 갖다가 이렇게 내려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종합적이고 합리적인 계획 과정을 중심으로 해서 과학적인 분석 방법을 이용하여 대안적 수단을 고려하고 평가하는 접근 방식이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어떤 <clears throat> 그 대안이 있을 때 그 대안을 고려하고 평가하는, 어, 근데 이제 뭘 가지고 하냐면 이제 종합적이고 합리적인 계획 과정을 중심으로 하고 과학적인 분석 방법을 이용해서 어, 대안적 수단을 고려하고 평가하는 그런 접근 방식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뭐 파울루디, 마이어슨, 샤팽 같은 학자들이 이런 종합적 계획을 어, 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종합적 합리적 계획 과정이 무엇이냐? 아, 그거 하기 전에요. 종합적 계획이라고 할 때 이제 synoptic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synoptic은 어, 우리가 이제 보통 그 개관적인 또는 뭐 개요, 뭐 그다음에 뭐 총괄, 뭐 이런 걸 갖다 의미를 합니다. 그러니까 뒤에 나오는 종합적 합리적 계획 과정의 종합적 comprehensive하고는 약간은 차이가 나죠. comprehensive는 그 이, 이 종합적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포괄적인을 갖다 의미를 하거든요. 그래서 약간은 좀 다른 의미이다라고 하는 거 생각을 해 보시고요. 그럼 여기서 종합적 합리적 계획 과정은 무엇이냐? 이게 중요하겠죠. 이걸 중심으로 해가지고 고려하고 평가한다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종합적 합리적 계획 과정은 어, 네 가지 단계로 이루어진 과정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목표 설정, 두 번째, 정책 대안 설정, 세 번째, 수단의 규명, 그리고 네 번째, 결정의 집행이라고 하는 이 네 가지 단계로 이루어진 과정을 종합적 합리적 계획 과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런 종합적 합리적 계획 과정은 순차적으로 진행이 꼭 되느냐, 뭐 그렇지 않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순차적으로 쭉 진행이 됐다가 다시 뭐 결정을 집행하, 집행하고 났더니 뭐 이런 문제점이 있어 그러면 앞 단계로 넘어가서 다시 목표를 설정하고 뭐 할 수도 있고, 또는 정책 대안을 설정하는 단계로 넘어갈 수도 있고 해서 이런 식으로 순환하고 환류하는 과정을 거치면서 <clears throat> 계획을 수립하는 것, 이게 이제 종합적 합리적 계획 과정 중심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그럼 종합적 계획의 어떤 특징을 갖다 한번 살펴보면요. 한 어, 두 가지 정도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요. 어, 특징 첫 번째는 체계적인 접근 방법을 통해서 계획 문제를 어, 규명을 하려고 한다라고 하는 점이고요. 좀 전에 말씀드렸던 종합적 합리적 계획 과정 자체가 굉장히 체계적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 특징은 결정론적인 모형을 구성해 가지고 계량적 분석 방법을 활용한다라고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가지가 있는데요. 결정론적 모형하고 계량적 분석 방법입니다. 그래서 결정론적 모형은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이런 게 나와 라고 하는 거, 이걸 이제 결정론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뭐 어, 우리가 뭐 어떤 계획을 집행을 한다라고 하면 실제로 처음에 목표로 설정했던 거 이룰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겠죠. 좀 확률적이죠. 근데 그거에 비해서 종합적 계획에서는 그렇지 않다. 그냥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어 정말 대안을 실행에 옮긴다라고 하면 목표를 어 설정했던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 라고 하는 식으로 이제 하는 걸 결정론적인 모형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계량적 분석 방법은 <clears throat> 이제 분석을 한다라고 했을 때 그냥 간단하게 하는 분석도 있을 수 있는데요. 조금 더 이제 복잡하게 통계학 또는 계량경제학이라고 하는 것을 이용해 가지고 분석하는 걸 계량적 분석 방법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체계적으로 접근을 하고 그 다음에 또 계량적으로 분석을 한다라고 하면은 종합적 계획의 장점 첫 번째는 뭐냐면은 방법론의 정교, 방법론이 정교하다라고 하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두 번째, 수단과 목적을 연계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목표를 설정하고 정책 대안을 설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목표를 이룰 수 있는 목표, 그러니까 즉 목적을 이룰 수 있는 어떤 수단, 정책 대안을 설정을 합니다. 그리고 정책 대안 결정을 하고 나면은 그 정책 대안 이루기 위한 또 여러 가지 수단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경우도 이제 수단과 목적의 연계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죠. 그리고 세 번째 특징은 행동지향적인 단순성에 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이런 목표를 갖다 달성할 수 있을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집행을 하면 돼 라고 이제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행동지향적이고 굉장히 단순하다라고 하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종합적 계획의 장점을 요약해 보면은 계획의 목표와 문제, 그리고 수단의, 수단과 제약 조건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명확히 제시해 가지고 뭐 그러다 보니까 계획, 저 뭐 어떤 수단을 이용해, 그러니까 어떤 정책 대안 가지고 어떤 수단을 이용해서 집행을 한다라고 하면 이런 목적을, 이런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 거야 라고 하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시대가 굉장히 변화를 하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획 이론 가운데 지배적인 계획 이론은 종합적 계획 이론이다 또는 종합적 합리적 접근 방식이다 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후에 설명하는 계획 이론은 이런 종합적 계획 또는 종합적 합리적 접근 방식의 어떤 반작용으로 나타난 그런 계획 이론들이다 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어, 뭐 다, 다른 얘기로 표현하면은 이 종합적 계획 이론 또는 종합적 합리적 접근 방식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것들에 대해서 이것들의 어떤 문제점들이 굉장히 중요하긴 하지만 이것들의 어떤 문제점들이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씩 조금씩 수정하는 그런 어, 형태의 그 계획 이론들이 차후에 나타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그래서 종합적 계획은 어떻게 보면 합리주의 전통의 계획 이론이다. 뭐 이렇게 이제 얘기해 볼 수 있는데요. 자, 이제 설명하게, 설명할 그 점진적 계획도 이제 합리주의 전통의 계획 이론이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점진적 계획은 종합적 계획이 갖고 있는 어떤 비현실성에 대한 비판과 그것을 보완하려고 하는 어, 그런 차원에서 출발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점진적 계획이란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린드블럼이라고 하는 학자, 린드블럼, 어, 뭐, 예, 제가 롯데 팬이라서 <laughs> 린드블럼이라고 하는 투수가 있었죠. 자, 그래서 점, 린드블럼이라고 하는 학자는 점진적 계획을 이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논리적 일관성이나 최적의 해결 대안을 제시하는 것보다는 지속적인 조정 그리고 적용을 통해 가지고 계획의 목표를 추구하는 접근 방식이 더 바람직한데 이것을 점진적 계획이다 라고 정의를 내렸습니다. 그러니까 논리적 일관성이나 최적의 해결 대안 제시한 거, 이게 이제 종합적 계획 이론이었죠. 근데 그것보다는 좀 더 어, 이렇게 살펴봐가지고 뭐 요걸 조금 조정하면은 더 어, 목표를 어, 확실히 달성할 수 있어. 그러면 조정을 계속 해나간다라는 소리죠. 그리고 적용을 하고 계속 계획의 목표를 추구하려는 접근 방식을 점진적 계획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점진적 계획도 이제 어, 특징이 있겠죠. 크게 한 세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점진적 계획은 종합적 계획에 대한 보완으로 제시가 되었습니다. 그렇긴 하지만 합리적인 선택이라고 하는 그 자체를 부정하는 것은 아니다. 단지 계획안의 수립 과정에서 요구되는 정보의 종합성 또는 완전 정보에 대한 인간 능력의 한계를 인정하고 그래서 종합적으로 분석하기보다는 제한된 수의 대안만 고려하고 분석하는 것이 그게 좀 더 바람직하지 않을까, 합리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그 어, 사이먼이라는 학자의 제한적 합리성, Bounded Rationality라고 하는 어, 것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점진적 계획의 특징은요, 계획 문제를, 계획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 대안에, 대안을 선택해야 되는데 그때 새롭게 투입되는 비용과 그거에 따른 효과만을 고려하는 한계적인 분석, 그러니까 추가되는 부분만 분석하는 것에 의존한다 라고 하는 게 이제 두 번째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를 부분적 점진주의라고 또 어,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한계적인이라고 하는 거 뭐 경제학에서 많이 들어보셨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추가, 한계적 또는 뭐 한계라는 표현이 나오면 추가적, 추가적인 뭐 이런 식으로 바꿔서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추가로 투입되는 비용과 그거에 따라서 나타나는 추가적인 효과, 이것만 고려하는 게 어, 이제 점진적 계획이다, 특징이, 점진적 계획의 특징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특징은요, 종합적 계획이 계획의 목표, 문제, 해결 대안 설정, 뭐 대안의 평가와 결정, 집행 이런 것들에 있어서 지나치게 중앙 집권적으로 편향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런 뭐 계획의 목표를 어, 설정하고 그 다음에 문제가 무엇인지 찾아보고 어, 해결 대안을 설정하고 뭐 수단도 찾아보고 그리고 이제 그 대안의 어떤 평가, 그래서 어떤 대안이 최적의 대안인지 결정을 하고 그리고 그 최적의 대안 어, 집행에 옮긴다라고 하는 거, 이걸 갖다 누가 결정을 하느냐, 어, 저기 막 중앙정부에 위치한 중앙정부의 그 저기 막 계획 담당자들이라든지 계획 전문가라든지 하는 사람들만 모여가지고 결정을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뭐 지방정부라든지 어, 지역에다가 그대로 이렇게 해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어, 되거든요. 그러니까 중앙 집권적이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살고 있는 시장경제 체제라든지 민주주의 체제는 중앙 집권적이지 않죠. 그래서 의사결정이라든지 하는 게 어, 각자에게, 그러니까 시장에 참여하는 사람들 정말 각자에게, 또는 민주주의 같으면 국민들 모두에게, 각자에게 이제 어떤 의사결정이 좀 분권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분권화된 협상 과정, 그리고 뭐 서로 의견이 안 맞는다라고 하면 상호 절충하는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게 이게 바람직하지 않을까라고 하는 게 이게 이제 그 점진적 계획의 어, 마지막 세 번째 특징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종합적 계획과 점진적 계획, 점진적 계획 모두 다 이제 합리적인 전통에 있어서의 그러니까 합리성을 강조하는 그런 그 계획 이론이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이에 비해서 이제 교류적 계획은 조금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교류적 계획은 신인도주의라고 하는 어, 전통의 어, 계획 이론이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교류적 계획은 공익이라고 하는 어떤 불확실한 계획 목표. 그러니까 공익이라는 게 참 공공의 이익 하면은 정의를 내리면은 간단하긴 한데요. 이게 <laughs> 과연 무엇일까? 라고 하는 걸 생각하자면은 어, 철학적인 부분이 많이 들어가겠죠. 그리고 철학에서도 어, 공익이라는 게 무엇이냐 라고 했을 때 뭐 그것에 대한 뭐 합의가 이루어진 것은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뭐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을 갖다가 외치시는 분도 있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 어 저기 막 그 최약자를 갖다 보호하는 게 공익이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교류적 계획에서는 공익이라는 불확실한 계획 목표를 추구하기보다는 계획의 집행, 계획을 집행하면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과 상호 교류하고 소통을 통해서 계획을 수립하, 수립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라고 생각하는 접근 방식입니다. 그래서 뭐 프리드먼이라든지 던이라든지 션이라든지 하는 학자들이 이 교류적 계획을 갖다가 어, 제시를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제 교류적 계획은 계획이 합리적이고 과학적이어야 한다. 아, 이게 바람직하다. 그러니까 합리적이고 과학적인 게 바람직하다라고 하는 어떤 사람들의 인식, 생각에 대해서, 학자들의 인식, 학자들의 생각에 대해서 이게 좀, 좀 조금 아니지 않나? 그래서 그런 비판적인 반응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교류적 계획은 인간의 존엄성에 기초를 두고 있는 신인도주의에 의해서 파생이 됐고요. 그래서 계획가와 계획에 영향을 받는 사람들의 대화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신인도주의 또는 뭐 신인류주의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여기서는 뭐 New Humanism 또는 뭐 Neo Humanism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신인도주의는 이십 세기 초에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이성, 어, 도덕성, 규율 등의 가치와 그리고 두 번째 전통적인 권위, 그리고 세 번째 고전적인 정신, 어, 뭐 이걸 갖다가 어, 저기 막 이런 것들을 갖다가 강조하는 새로운 유형의 인도주의를 신인도주의라고 합니다. 그래서 교류적 계획은 인간의 존엄성을 강조하는 신인도주의의 전통을 따르고 있다. 신인도주의 전통을 따르는 어, 계획이론이다라고 생각해 생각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그래서 어, 계획과 계획에 영향을 받는 사람들의 대화를 중요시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다 보니까 어, 시민들이 자신의 복지, 그러니까 계획을 통해 가지고 뭐 복지가 향상이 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자신의 복지에 영향을 미치는 사회적 의사결정 과정, 계획 과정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사회적 의사결정 과정, 계획 과정에 대한 참여를 확대시킬 수 있는 분권화된 그런 계획 체계를 또는 계획 이론을 의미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조, 좋을 듯 싶습니다. 그러면은 어, <clears throat> 이게 이제 첫 번째 특징이고요. 그러니까 분권화된 계획 체계를 강조한다라고 하는 거. 어, 다시 말해서 계획과와 계획에 영향을 받는 사람들의 대화를 중요시한다라고 하는 게 첫 번째 교류적 계획의 특징입니다. 두 번째 특징은 목적을 추구한다라고 했을 때도 어, 교류적 계획은 단순히 어떤 구체적인 기능적 목표의 달성, 아니 뭐 이것도 중요하긴 해요. 하긴 하지만은 개인의 발전 과정 또는 사회의 발전 과정에 중점을 둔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개인 및 사회의 발전 과정에 중점을 둔다라고 하는 게 교류적 계획의 두 번째 특징이고요. 어, 이제 세 번째 특징은 계획안을 평가한다라고 했을 때도 그때도 인간의 존엄성이라든지 인간들이, 인간이 가지고 있는 가치관이라든지 또는 어, 영향을 받는 사람들과의 협력을 통해서 어, 성장이 가능하다. 이런 그 계획의 사회적 영향을 강조하는 게 교류적 계획의 어, 특징이다. 세 번째 특징이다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에서 보면은 어떤 개인의 이익, 어, 이런 그 경제적 논리를 강조하는 점진적 계획 또는 그 앞에 말씀드렸던 종합적 계획과 좀 차이가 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네 번째 이제 계획 이론이 옹호적 계획입니다. 그래서 옹호적 계획은 이제 참여 민주주의 전통의 계획 이론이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고요. 옹호적 계획을 그래서 참여적 계획이라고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다비도프라고 하는 학자가 어, 제시를 했는데요. 옹호적 계획은 계획 수립 및 결정 과정에 시민들의 의사가 반드시 반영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접근 방식을 옹호적 계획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옹호적 계획의 특징을 갖다가 이제 살펴보면요. 첫 번째 특징은 어, 강자에 대한 약자의 이익을 보호하는데 적용을 어, 계획, 정말 계획, 계획, 계획을 계획 또는 계획 현상을 적용하고 있다라고 하는 게 첫 번째 특징입니다. 그래서 계획안을 수립하고 집행하는 데 있어서 기술 관료들, 그러니까 계획안을 짜는 어떤 중앙정부의 관료들, 그리고 일부 중상류층의 의견에 따라 가지고 결정이 되어 왔었거든요. 근데 그걸 갖다가 조금 바꾸는데, 개선을 하는데 일조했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어, 두 번째 특징은 옹호적 계획은 자, 막후 협상에 의한 정책 수립 과정을 공개적인 과정으로 끌어내는데 기여했다라고 하는 게 두 번째 특징입니다. 그러니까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기술 관료나 일부 중산층 또는 계획 전문가들이 모여가지고 막후에서, 그러니까 막 밖에서 뒤에서 이제 협상을 통해 가지고 계획과 관련된 정책 수립을 했는데, 아, 그걸 갖다가 이제 계획에 영향을 받는 사람들 또는 시민들, 시민들까지, 시민들이 참여하는 장으로다가 공개적으로 이제 끄집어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두 번째 특징이고요. 세 번째 특징은 이제 규범적인 원칙을 어, 계획에 반영하도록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 어, 옹호적, 아, 저 옹호적 계획에서는 뭐 인권을 갖다 중시한다든지 또는 뭐 사회적 약자를 보호하는 거, 어, 그리고 뭐 차별 금지라고 한다든지 뭐 이런 그 인간의 어떤 주로 이제 인권 또는 인간성하고 관련된 규범적 원칙을 계획에 꼭 반영할 수 있도록 어, 했다라고 하는 게 이제 세 번째 특징이고요. 마지막 네 번째 특징은 의도하지 않았던 계획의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것들에 대해서 좀 더 면밀하게 어, 고려하, 고려하고 해가지고 더 많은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더 많은 관심을 기울일 수 있도록 만들었다라고 하는 게 옹호적 계획이론의 네 번째 특징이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계획이론은 급진적 계획입니다. 그래서 급진적 계획은 마르크스주의 또는 뭐 어, 정치경제학 전통의 계획이론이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급진적 계획은 뭐 마르크스 얘기 <laughs> 나오니까 <clears throat> 뭐 줄여서 막스라고 얘기를 하기도 <laughs> 하죠. 그래서 마르크스주의 나오니까 이제 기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런지 모르겠어요. 근데 뭐 제가 보기에 저, 저, 정말 그 부동산 경제학자의 입장에서 어, 특히 이제 경제학자의 입장에서 막스를 본다라고 하면, 막스는 어떻게 보면 자본주의의 그 병폐를 또는 자본주의의 문제점을 갖다가 고칠 수 있도록, 수정할 수 있도록 제시해 준 첫 번째 어, 학자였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에서 저는 뭐 굉장히 위대한 학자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마르크스는 뭐 경제학에만 영향을 미친 게 아니라 어, 저는 뭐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이 도시계획학 이런 분야에만 영향을 미친 게 아니라 다방면에 영향을 많이 미쳤죠. 뭐 일단 철학에도 영향을 미쳤고요. 어, 뭐 또 뭘 생각을 해볼 수 있을까요? 미학에도 영향을 미쳤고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그 분야에 영향을 미쳤던, 저는 뭐 위대한 학자라고, 학자 중에 하나라고 어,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경기 일으키지 마시고요. 그냥 어, 급진적 계획을 다시 한번 설명을, 아, 좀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급진적 계획은 이제 현재 어떤 사회 구조 속에서 상대적으로 좀 안 좋은 열악한 지위에 있는 계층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계층들의 권리를 회복하기 위해서 거시적인 사회 구조를 개편해야 된다라고 하는 접근 방식을 급진적 계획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상대적으로 열악한 지위에 있는 계층이 이제 주로 이제 어, 민중이라고 부르든지 뭐 우리가 흔히 얘기할 때 서민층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죠. 그래서 민중이나 서민 계층 같은 경우에는 뭐 계획이 결국 자신, 자신들한테 영향을 미쳐요. 그렇긴 하지만 그 계획이라고 하는 중요한 사안을 저, 결정하는데 함께 참여해야 되죠. 그럴 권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책 결정에 접근할 수 있는 통로가 차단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권리 회복을 위한 어떤 정치적인 투쟁 그리고 집단적인 행동을 전개할 수밖에 없고, 때로는 이러한 정치적인 투쟁 또는 집단 행동을 통해 가지고 기존의 권력 관계나 또는 사회 구조를 전복시키고자 할 만큼 혁명적인 성격을 띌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급진적인 계획은 두 가지, 자발적 행동주의 그리고 거시적 관점에서의 비판적 분석이라고 하는 어, 이 두 가지 어, 특징을 가지고 있고, 이 두 가지 특징에 기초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 앞서서 이제 교류적 계획을 설명을 드렸었는데, 교류적 계획에서도 어, 개인의 발전이라든지 뭐 협동이라든지 또는 뭐 익명의 힘에 의한 조작으로부터의 자유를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익명의 힘에 의한 조작이다라고 하는 건 마쿠에 숨어가지고, 뭐 일부러 숨은 건 아니겠죠. 그냥 마쿠에서 그 의사결정 과정을 진행을 하거든요. 그러다 보면 그 사람들이 누군지 몰라요.
어, 자기네들한테 유리하도록 조작을 할 수도 있겠죠. 근데 그걸로부터 좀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게 어, 교류적 계획에서 의사소통이라든지 하는 것들이었죠. 마찬가지로 급진적 계획에서도 소통하자라고 하는 것이긴 합니다. 근데 소통이 잘 안 돼요. 이런 민중이나 서민계, 서민계층들의 어떤 의견을 갖다가 제시하면 잘 들어주려고 하질 않아요. 그래서 결국은 집단 행동을 통해서 단기적으로 어떤 계획의 실행 결과를 달성할 수 있다라고 여겨서 집단 행동을 실현시키려는 경향을 가지고 있는데, 이를 자발적 행동주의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거시적 관점에서의 비판적 분석이라고 하는 것은, 자, 계급 구조 그리고 계급 간 경제적 관계 이런 것들이 어, 변화하려고 하면은 당연히 사회 구조 또는 사회적 의사결정 과정의 구조가 이제 변화가 돼야 돼요. 사실 잘 변화가 되질 않거든요. 그러니까 어, 사회적 의사결정 과정 또는 사회 구조라고 하는 좀 더 거시적인 관점에서 비판적으로 분석하고, 그래서 그 사회 구조를 변혁해야지만 계획과 관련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어, 민중 또는 서민계층한테 불리한 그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급진적 계획은 자발적 행동주의 그리고 거시적 관점에서 비판적 분석에 기초를 하고 있고, 이것이 바로 급진적 계획의 특징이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어, 바클레이 허드슨이 다섯 가지 어, 종합적 계획, 점진적 계획, 그리고 어, 교류적 계획, 옹호적 계획, 급진적 계획으로 분류를 했습니다. 그게 이제 천구백 아까 칠십팔 년이라고 어, 말씀을, 좀 말씀, 아, 천구백칠십구 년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벌써 한 사십 년 시간이 흘렀는데도 아직까지도 바클레이 허드슨의 이 계획이론 분류에 필적할 만한 그런 분류 방식이 나타, 나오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그것과 좀 다른, 그러니까 바클레이 허드슨의 그 계획 이론 분류 방식하고 좀 다른 게 이제 그, 어, 프리드먼, 존 프리드먼이라는 학자가 계획 사상에 따라 가지고 계획 이론을 분류했는데요. 뭐 조금 그냥 간단하게 언급만 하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어떤 사상적 배경이 되는 학문적 전통에 따라서 사회개혁이론, 정책분석이론, 사회학습이론, 그리고 사회동원이론, 뭐 이런 것들로 이제, 어, 계획이론을 분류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는 이제 그 바클레이 허드슨은 그 종합적 합리적 계획이론, 종합적 계획이론, 종합적 합리적, 어, 계획 접근 방법, 어, 이걸 위주로 해가지고, 어, 분류하는 방식하고는 약간 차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먼저 이제 사회개혁 이론이라고 하는 것은 계획을 사회적 지도, 지도, 뭐 그 뭐 어른들이 어, 자식들을 갖다 지도하고 선생님이 아이들을, 어, 학생들을 지도하듯이 이렇게 사회적 지도의 일종으로 간주해가지고, 그러니까 정부가 시민들을 지도한다, 뭐 그런 의미죠. 그래서 사회개혁 이론이라고 하니까 굉장히 뭔가 어, 거창, 거창 또는 뭐 굉장히 다를 것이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어, 정부의 역할에 초점을 맞춰서 계획을 하나의 사회적 지도라고 간주하는 그런 계획 이론을 사회계획 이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정책 분석 이론은 이제 합리적인 의사결정에 초점을 맞추는 그런 계획 이론이고요. 사회학습 이론은 이론과 실제 또는 아는 것과 행하는 것의 어떤 상호 모순, 차이가 나타나죠. 그래서 그 차이를 극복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뭐 learning by doing이라고 하는 표현이 있어요. 그래서 learning by doing은 이제 어, 좀 행동을 하, 행동, 그러니까 행동을 하, 해서 배우는 것. 그러니까 실제로 행동을 해가, 해서 배우는 걸 이제 learning by doing이라고 하는데요. 그러다 보면은 어떤 이론하고 그리고 실제가 조금 그 가까워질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에 초점을 맞춘 게 사회학습 이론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사회개혁, 사회개혁 이론, 그다음에 정책 분석 이론, 그다음에 사회학습 이론, 이런 것들은 일종의 그 위로부터의 개혁입니다. 그러니까 정부가 또는 계획 당국이 주도하는 그런 형태인데요. 사회 동원 이론은 이거는 이제 좀 아래로부터의 어떤 계획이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 동원 이론은 집단 행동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계획 이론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고요. 요거는 뭐 급진적 계획하고 좀 약간 일맥상통하는 그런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어, 여기까지 하고 잠깐 쉬었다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